안 땡겨, 금방건.
승우, 조금만 볼 더 소유해.
야, 너네 위치 바꿔!
오케이?
어?
볼 더 소유하고 시우 잘했어. 도열이도 자신 있게 하라면 아니야, 아까 볼 뺏길 때 잘하더만.
또 저렇게 걷어낸다, 쟤. 아.
오케이?
야!
잘했어. 자, 옷 따뜻하게 입어. 물 하나 마시고.
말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옷, 빨리, 옷 따뜻하게 입고, 자기 거 밴드 꼭 챙기라 했잖아. 야, 야, 뭐야. 어리버리 하지 마.
너 볼 따라 다 끌려가고 걸어다니는 거 봐라.
밴드 챙겨. 지금 깨졌잖아. 가서 자기 옷 잘 챙겨 입고,
벌려. 가서 벌려.
조끼 입고, 물 마시고, 저기로 가.
벌려. 머리 도와달라고 달라고 안 해? 쟤 혼자 하게 될 거야?
공격이잖아. 그냥 끝내면 안 돼. 스크린 준비해야 돼. 가.
잡아.
앞으로, 좌우로, 앞으로!
야,
야, 그 넓이 잡아야지. 나가, 준비. 네가 해, 이거.
아, 이거 눌러야 돼.
아유, 오, 형준이 좋다.
수환아, 수환.
형준이 좋다. 몸싸움 좋아.
형수도 많이 해. 급하게 안 해도 돼.
정빈아, 지금도 네가 준비를 하면 빠른데.
자, 방금 열개잖아.
빨리 와. 어디?
왜 자꾸 옆으로.
좋아?
받아, 저 발밑에 줘! 자, 앞으로 잡아야 돼. 쉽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왼쪽 형준이,
형준아.
동기, 동기.
빨리, 빨리 해. 태경아. 앞에 빨리 치고 받아.
도열이, 민, 시영이.
정민 나왔잖아.
동기, 도.
앞으로 해!
아, 일단 저
아,
빨리 전환시켜. 밀고 다녀, 지환아. 앞으로 잡아놔. 그렇지, 고. 아니, 넘어가지.
우리 거 나와, 우리 거. 위에 어디래?
정우야, 정우, 패스타임 빨리 가져.
대성이랑 주환이가 사이사이 껴야 돼. 너무 좁잖아.
연준, 연준, 연준이가 앞에서 해야 돼, 연준.
들어가, 들어가.
안 되면 그래, 그래, 너 반대 열어줘.
자,
마무리 줘. 나가야지, 시경. 아하.
자, 침착, 침착, 우리 침착. 네, 마무리 쳐줘서. 이거 받아줘야지, 나타나야지.
밀어.
연준 침착.
어, 뭐 안 해, 김동률.
침착, 만들어 주고 움직여. 네, 거기서, 거기서.
미리. 아니, 서 덮지 마, 미리 서 주지 마.
좋아, 기운이 좋아.
아니야.
와, 가슴에 묻어야지, 가슴에.
밀어, 밀어, 해, 해. 짧게, 짧게. 그렇지.
아, 지금
그렇지. 넘어지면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시경아, 아까도 민기가 이렇게 아웃사이드 유도 컨트롤 했지.
다리 일하던가. 야, 진짜 여기밖에 없잖아.
어디로 빠져나가야 돼?
일로 일로 뛰어봐. 뛰어봐. 일로 가봐. 나 또 이러면 우리 잡아주고 패스 어떻게 주고
근데 너 어디로 갔어? 갑자기 가다가.
괜찮아, 또 해, 괜찮아.
어디로 가냐?
자, 패스 주고 움직이는 거 신경 써.
받을 수 있는 데로 가야지. 크게 숨쉬지 말고
만들려고 해, 자꾸. 야, 김동률 라인 up down 시켜.
자, 패스 주고 움직여, 패스 주고.
세하고 괜찮아. 그럼 내가 또 해야 돼. 여기서 공격하는
시경아, 시경아.
예, 해봐.
아, 잠시만.
이거 안 도와줄 거야, 지금. 지훈이 안 도와줄 거야.
우주야, 우주야.
아니 그래도 우아하게 짜증나.
와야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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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어디로 좀 올리고
받아, 신우. 또 이거 미드필드.
하나씩 가운데 열면 안 돼. 센터백 하나 물어. 센터백 하나 물어.
괜찮아, 조금 더 빨리 주고 나가.
이거 델리로 받아, 저기. 빈 공간 들어가야지, 빈 공간.
밀고 해, 지환아 계속 밀고 다녀.
예, 괜찮아. 고, 침착.
괜찮아, 벌려. 그렇지. 줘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여기.
연결. 좋아. 고개 들어.
들고 다녀, 형준아.
태민이 안 나가.
그렇지. 괜찮아, 좀만 잘 봐.
이거잖아, 니가 해! 니가 해! 그렇지! 한 발로! 잘했어! 잘하는 거야, 시간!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장순아, 바짝 붙을 때는 언제든지 떨어져서 예측해야 되는데 언제든지 생각해. 멍하니 있으면 아까도 이렇게 혼자 쉽게 먹는 거야. 동민 더 뒤로 들어와, 동민.
자, 묻어야 돼, 같이.
아, 니네 더블 킥 좋아.
좋아, 태민이 좋아. 스로인이잖아, 앞에.
툭!
오, 오, 있어.
아니, 저 저기도 왔는데.
연준아, 연준, 연준.
걸려.
스로인 아니에요?
멈춰, 앞으로 잡아놔. 쉽게.
연준, 이쪽 여기 위치에서는 빨리 주고 너 출근해야 돼. 알겠지? 야, 너네 거기 다 껴있으면 어떡해. 같이, 같이.
아, 오른발에 쓰지 마.
괜찮아, 또 해. 지금도 봐봐, 얘들아. 스로인 하는데 저기에 막 네 명이 같이 가 있어. 한 명 있는데. 주위 살펴서 내 멘트 찾아야지, 그지?
동률아, 동률아, 좌우 재원이, 상순이 컨트롤해.
해, 괜찮아, 또 해. 또 받아. 빈 공간에서 받아, 빈 공간. 어떻게 알았어, 각. 태민이 각 어떻게 알았어, 그치? 또, 또 받아.
위에서, 위에서!
패스해, 빠르게.
바짝! 그냥 바로 달리면 안 돼!
지훈이 받아. 잘 잡고. 태민이 나가. 이거 수비잖아. 어떻게 할 거야?
받아, 받아. 발밑으로 줘.
어, 지훈이 움직여. 그렇지. 괜찮아. 해. 지훈이 또 움직여.
바짝 해줘야 돼. 신영아, 물면 안 돼!
연결, 연결. 또 태민이 안 해.
민기도, 그렇지, 바짝! 그렇지.
잘 잡아놔.
그렇지.
누가 나갈 거야? 동훈이 늦었으면 안 돼.
줘! 줘! 그런 거를 빨리 주라는 거야, 괜찮아.
태민이 안 또. 그렇지. 또 연결.
또 잘 잡아서.
이거 거기. 또 거기서 주지.
빨리 내려와야지, 그러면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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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훈아, 지금처럼 계속 받아봐. 알겠지?
야, 몸들 다 안 돌려.
좋아, 태민이 빨리 가.
야, 야, 붙어. 뒤에 아웃사이드.
정빈아 가야 돼. 가는 게 좋아.
발만 뻗고 있어, 수비
정빈아 가운데 가면서.
오케이, 가운데 더.
발만.
이거 동훈, 아우.
얘들아, 발 뻗는 게 아니라 쫓아가야 돼.
정빈아, 너 지금 수비를 이상하게 하고 있어.
빨리 정호 위치 잡고. 터지지 마. 태민이 라인 맞춰, 라인.
허리 숙이고 때려봐. 동률아, 허리 숙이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때려봐. 들지 말고.
그렇지. 잘 잘랐어.
신우, 신우, 신우!
정기생 크게 걸어.
벌려 더 넓게. 자, 볼 받아. 가게. 그치, 줘. 어떻게 할 거야?
잘했어. 잘한 거 잘한 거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주성아, 거기 아니야.
도열이 호흡 돌리고 바디 열어. 하프 하프.
자, 말해, 말. 누가 잡을 거야?
뒤로 들어가. 고개 들고 체크 체크.
봐봐, 이거.
아웃에 한 번에.
지금도 봐봐, 말 한마디 안에 한 명 가지고 네 명이 같이 있다니까, 강호야. 얘기해야 돼, 얘기.
괜찮아, 너 그거 내가 의무한테 의무한테.
우빈아 잘했어. 우빈이 많이 늘었다 진짜. 잘했어. 야, 걔한테 먼저 붙어 있어주면은
어이, 좋아, 지훈이.
혜진아, 볼 네가 미드필드가 왔을 때 빨리빨리 받아줘.
지훈이 좋아, 지훈이 좋아. 자, 말해야지. 멘트, 멘트 찾아, 멘트. 겹치지 않게. 오케이, 말해. 좋아. 잘 침착. 신우, 신우, 신우. 기다려봐, 기다려봐. 정우 더 벌려, 정우. 정우 더 벌려. 야, 받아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신우야, 애들 더 벌릴 때까지 기다리고.
한 번에 줘! 아, 지금도 지우 나갔는데 괜찮아.
어이, 준이 좋다.
그래. 위치가 거기 아무나 위치가 아니잖아.
자,
만들어. 돌아나가. 재현이 돌아나가.
아니, 지우야, 어디 누구 주는 거야?
아, 이거 왜 안 나가?
그게 돼? 형준이 형이
야, 동률아, 재원이도 나가게 해야지.
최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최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자, 뺏겼어. 어떻게 해야 돼? 지훈!
걸러. 마무리.
지훈! 뺏기면 어떻게 하기로 했지?
그래, 또.
아니, 더 끝까지 가야지.
예찬이 들어가야지. 이 멍청아. 사이사이 받아!
자, 받아봐. 괜찮아, 받아봐. 어, 지훈이 들어가서 받아도 돼. 와, 연결 또. 부착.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백구십 백구십 들어와서.
신우야, 잘했는데 간격 조절.
어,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 새끼야. 어우, 좋아. 그거 잘했어. 얼마나 세게 때리려고, 이씨.
이거 안 나가. 해봐. 고개 들어. 태민이 빨리 나가. 자, 집중. 괜찮아, 수비. 연준, 어, 연준, 너가 뺏겼는데. 연준이 안 가.
야, 돈다.
또 받아.
한 번 더 해, 그렇지. 잘했어, 조정수.
김토 앞에.
빨리 받아, 현준!
받아줘.
너 빨리 빨리 해.
아, 너무 세. 달려. 잘했어. 또 뛰어.
진우야, 여기 태민이.
도율이 호흡하면서 뛰어.
아니, 천천히, 천천히.
태경아, 많이 받아.
지훈이 받아, 지훈아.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또 밀고 다녀야지.
지훈이 받아, 지훈. 그래, 또 받아. 괜찮아, 또 받아. 잘 잡아.
앞으로 가야 안 가.
정빈이 아빠랑 같이 가야겠다, 서울로.
받아. 그렇지, 연결. 어, 뭐야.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
지금도 수비하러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괜찮아, 또 해. 강호야. 그러니까 고개를 들어야 돼. 우리 편이랑 수비랑 가까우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십오 분 이십, 이십, 이십 분.
다른 곳 가야지, 그지?
야,
골 먹어도 되니까 계속해, 계속해.
고빈아, 예측 좀 해라, 이 멍청아. 걸어다니면 혼난다.
어, 태민이 각, 각, 태민이 각 어디야, 각.
뛰라고 호흡하면서 잡아.
각 우리 배웠잖아. 각 어떻게 해야 돼?
고빈 나가!
그치, 저거 해야지.
그렇지. 밀고 나가! 빠르게!
어, 좋아, 또. 아니, 같이 안 가고, 또 안 해. 태민이 못 가.
차.
또, 침착, 침착. 태민이 빨리 나가.
괜찮아, 또 내려가. 자세 맞춰, 장군!
해봐, 고개 들어. 지훈아, 나가. 준이 나가. 해봐, 해봐.
야, 도율! 도율 나와! 야, 민기 미드필더 내려!
그럼 야,
바로 해. 안 끊어도 돼. 인플레이야. 그냥 바로 하면 돼.
다 알려준 다음에 한 삼십 초 있다.
근데 아까 민기가 잘라버렸어. 너 절로 줘서 홈패스 가는 드리블 이렇게 노리고. 여기 패스 들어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한 수비하나 보자.
반대편에 넣어주는 거는
태민, 태민, 국기 잘했어, 지금. 그렇게 뛰어가야 돼, 알겠지? 야, 연준아! 준이랑 자리 바꿔봐. 준이, 준이, 준, 준이, 준이.
그렇지.
우리 편에 볼 나오고 침투해, 침투.
안으로 치면서. 아니야, 괜찮아. 오지마, 오지마. 아니야, 괜찮아. 절로 껴있어. 하이, 그렇지. 그래, 또 전환. 그래.
길게 해봐, 길게.
그래, 또 들어가.
네, 가, 준이 가.
또 받아.
또 빨리 가자. 너 하지마.
우지환이랑, 그래.
나올래? 뭐해, 너 혼자? 준이야.
길 있어.
잡으면
너 사이사이에서 받아. 태경아, 그런 걸 쉽게 해야 된다는 거야.
예찬이 받을 준비해. 형주 나가! 이 멍청아, 그래. 어휴. 아, 달라고 해야지, 형준아. 봐봐, 네 잘못이야, 임마. 하나 나올 준비하고 하나 물러.
괜찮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수비 있지. 자, 공격력.
형준아, 지금 뒤로 나가면 달랬으면 완전 공격수였어, 임마.
연준 지훈, 볼 뺏겨도 되니까 계속 받아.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달라고 해야지, 임마. 좋은 패스 받지.
자, 멈춰주지 마. 신우 더 나와. 에이, 준이 한줄 맞고 가. 가자, 가자. 준이 가야 돼. 좋아. 오케이, 그, 그, 좋아, 좋아. 침착, 침착. 그렇지, 움직여야 돼. 그렇지, 연결. 아, 일단 지훈이 보자, 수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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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밀어.
지훈!
그렇지.
지훈 수비 보자, 지훈!
버텨야 돼.
좋아, 지훈이 좋아, 침착.
그렇지. 빨리 일어나.
아니. 가자, 가자, 해!
아, 죽여 말고.
해, 같이 가! 가, 준이!
겁먹지 마! 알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연준이, 준이 좋아. 지훈아, 괜찮아, 좋아, 잘했어, 지금.
자, 형준이 어디로 가야 돼?
야, 창순이 걸어다니고 자세가 너무 높은데 김창순 너 이러고 다녀, 경기장에서 이러고.
어? 아준이 해. 적극적으로 안 해. 톡. 가, 아준이 가, 빨라.
신우, 신우, 신우!
끝까지 가.
신우 거잖아.
영빈이 들어가!
태민이 벌려. 침착, 침착!
아, 좀 너는,
그렇지, good. 잘 잡고, 연결, 앞에, 앞에.
에너지 다 써. 에너지 다 써.
그렇지, 해봐. 준이 해봐.
파울하지 말고!
가, 준이 가.
그렇게 나와야지!
가, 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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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우! 좋아. 태민이 잘했어.
바로 수비야, 거기서!
좁혀, 좁혀.
신우야, 한 발 더 나와도 돼. 이거, 이거, 같이 가야 돼, 강우!
그대로 가. 볼부터 뒤 몸, 그렇지, 볼부터, 볼부터, 볼부터.
태민이 같이 가! 몸부터! 몸부터! 아이, 강우 몸부터 가야 되는데. 그렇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형준!
좋아, 강우 좋아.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자르면 빨리 들어가.
에이, 오른쪽 백으로 내려가.
들어가! 마무리! 마무리!
신우야, 빨리 줘라, 신우야, 빨리 줘라. 준비 안 돼 있는데 빨리 주면 돼.
자세 안 낮추고.
그렇지. 자, 볼 받아.
좋아, 주영 좋아. 또 바짝 가, 주영이.
대성아, 그렇게 뒤에서 밀고 나가는 거야.
고개 들어, 고개! 고개 들어!
주환아, 이렇게 한 번씩 드리블해도 된다니까?
고개 들어! 오케이, 굿패스. 아이, 괜찮아, 연준아.
발로!
깔짝깔짝 뛰지 말고 등치 까봐, 임마.
봐봐, 지금처럼 고개 들어야 돼.
시원시원하게. 정빈이랑 예찬이랑 어떻게 수비해야 돼?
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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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쓰세요.
자, 이제 와야지. 정빈이 가운데 막으면서 와. 자, 내려가지, 정빈이.
좋아, 괜찮아, 둘 다 좋아. 자,
지금도 봐. 너무 야 그냥 이러고 다녀.
정우랑 강우 더 쳐줘야 돼, 더. 됐어, 거기 있어.
이거 봐, 이 새끼야, 이거 봐.
와주는 거야.
할 거 다 하다 하면 예찬아 이렇게 되는 거야. 짧은 공간에서 왜 쓸데없이.
야, 상윤아! 야! 너 안 부끄러워?
형준아, 들어가야지, 지금은. 멍청아, 달라 그래. 그래. 자, 마무리. 한 번에 때려.
너희가 들어가서.
승부!
새끼야.
가봐, 재현아, 하지마, 가봐.
승부! 오케이.
또 내려갈 준비, 연준.
해야 되는 거야.
침착, 침착.
야, 김하준, 자꾸 오는
알았어?
자, 볼 받아보자. 연준, 지훈, 준이도.
기싸움이야, 기싸움.
강우 줄 데 없어요. 어디야? 그렇지! 준이 가.
자, 또 형준이 와.
좋아, 잘했어, 잘했어, 지금. 또 침착.
이주아, 이런 거 어떻게 앞으로 가면서
반대로.
열어, 그냥 열어.
받았으면 될 건데야, 이 새끼야.
에! 너 멀잖아.
강우야, 지금 잘했어. 지금처럼 급한, 내가 줄 데 없이, 줄 데 없어. 지금 앞에, 앞에, 알겠지? 오, 만들어봐.
지원 맞자?
와, 연준이 좋아, 연준. 준이 앞에. 말해야지. 자, 벌려, 벌려. 진우야, 내려놔.
걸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첫 터치. 이제 이건 해도 돼, 이건 해도 돼.
괜찮아, 강우. 강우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봐.
어이, 어이, 뛸 때만 해, 이 새끼야. 무조건 태클까지 하고 있어.
좋아, 재민, 좋아, 재민, 재민.
하준이 미드필더로 가. 기성이 왼쪽으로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버가 너무 심해.
자, 말해야지, 말. 맨투맨.
없어, 나 신경 났어.
안 겹치게, 맨투맨 잡아야지, 안 겹치게.
지영이랑 성민이랑 둘이 민규랑 아니 저 하준이랑
형준아, 자.
아니야. 그렇지, 지훈이 그렇게 말해야지, 말. 야, 이 신정우 이거 이렇게 내통했어.
오!
괜찮아. 정우! 정우야, 봐봐. 위험한 상황이 아니야. 그럼 내가 태클이라도 해야지. 그냥 이러고 말아.
야, 자꾸 우리 편 믿고 줘.
그래, 괜찮아, 또 해.
또 움직여 받아봐. 또 침착 침착 침착. 또 주고 움직여야지 지훈. 또 움직여 받아봐. 연준이도 있고 지훈이도 있고.
볼 먹어도 야. 계속 주고받아, 주고받아.
그렇지. 또 오케이.
태준이 거기 또 있어.
Good 좋아. 또 받아. 또 받아.
또 와.
나타나 미드필더 나타나라니까 미드필더.
아이고, 시간 안 된다.
그렇지.
줄게.
그렇지. 해봐.
돌리면 안 돼.
에이 해봐 준비해. 좋아 준이 좋아.
야, 이것도, 야, 그렇게 돌아서게 파울하면 안 돼.
누구야?
그 전에 해야 돼.
막 차지 마.
그러니까 지금 동열아, 너는 지금 프레싱만 하는 거야.
그렇지. 붙어. 그렇지.
터치를 줄 알아야 돼.
자, 터치. 그렇지. 오케이. 자, 이거 해도 돼. 자, 해도 돼. 정빈이 움직임. 마무리.
또, 또, 해, 또 움직여야지. 오케이, 또 움직여.
괜찮아. 봤지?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야.
마무리. 아, 마무리.
엄마.
어, 마라.
야, 내려놓으라고.
해, 마무리.
어, 나 나와야 되는데, 빠져나와야 되는데.
해, 해. 오케이, 또. 아, 이거 지휘 안 본다.
빠져나와.
또 거기서 못 나오게.
걷어내야 되는데 계속 거기 있냐, 먹었어.
거기서 못 나오게.
달려 해.
침착, 침착.
지금 또 와, 와. 아이고. 뛰어와, 야, 뛰어와, 빨리 뛰어와.
많이?
나도, 나도, 나도.
구조당 가나?
나도, 나도.
교체해줘? 그냥 교체해줘?
지금 잘했어, 좋아, 연준이.
야, 아까 패스 애매해.
호흡해, 호흡해.
뛰어, 그냥 막 뛰지 말고.
준이 쪽, 준이 쪽. 이거 연준이 안 와? 이거 지훈이 와, 그렇지. 넘겨. 오, 잘했어. 또 이거 지훈이 수비 안 해. 또.
가, 가, 그냥 가. 관리, 관리.
침착, 침착, 침착. 주고, 주고, 나가. 그렇지. 나가. 오케이. 간다. 이거 봐, 연준이 지훈이 안 봐.
잡아, 지용! 그렇지. 또! 또, 지용이 가!
수비쌤 다 교체해줘요.
벌려, 루다.
고소당 막 가지 말고 지용이랑 간격 맞춰!